Topgank도 나쁘지 않고 mid 쪽은 재간둥이랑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 괜찮고, bottom은 갱홍이 굉장히 구린데 대신에 상대방이 뚜벅이라는 그런 장점이 있긴 하네요. 약간 좀 중력포 타이밍에 bottom gank각 한 번씩 보는 거는 괜찮을 것 같긴 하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? 제 망치도 좋대요.
자, 아무튼 봅시다. 뽀삐가 여러가지 장점은 있어요. jungling 자체도 좀 빠르고, 뭐 이동기 같은 걸 카운터 칠 수 있는 면도 있고, 이제 정글 싸움 같은 경우에는 좀 벽이 많다 보니까 벽공 맞추면 싸우게 되면은 벽공 데미지랑 퍼데미 막 두 번씩 들어가면서 굉장히 좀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.
딜을 좀 세게 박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있죠.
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.
그래서 이제 감전 같은 거 들고 하다 보면은 정글러 솔킬도 좀 쉽게 따는 편이고, 그런 거 말고도 싸움 자체를 좀 잘하기는 해요. 근데 이제 감전을 들게 되면 대신에 다이브 각이 조금 더 정교해지긴 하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정교하게 봐야 되긴 하죠. 여진을 들고 했을 때는 다이브 각 보기나 이제 여러분들 편하게 좀 싸움각을 볼 수 있긴 한데, 감전은 좀 그거만큼 좀 더 잘 재야 된다.
이곳에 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.
저는 개인적인 취향은 감전과 수확 그러합니다. 자, 아무튼 천천히 봅시다.
제가요? 영웅이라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요.
벨도 주워주면서 천천히 해주고, jungling은 잘 돌죠. 누가 뭐라고 하더. 요즘 애들이 근데 잘 안 맞아주는 것 같아.
망치 준비 완료!
옛날 같지 않아서 잘 안 맞아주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뽀삐가 좀 갱갱 뛰는 것도 나쁘지 않아가지고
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
그런 것도 좀 괜찮기는 합니다. 일단은 슬쩍 들어가 보죠. 그냥 윗동선 들어간 것 같고,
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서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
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bottom gank 한번 찌르는 쪽으로 위쪽 올라가면서 하는 게 더 좋기는 좋은데, 지금 상황 자체가 bottom이 좀 압박 많이 당하고 있기도 하고, 그래서 중력포 타이밍은 아니긴 하지만 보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 깔끔하게 먹어주고 여기에서 집탄 바로 잘 죠. 이제 상대방 이쪽에 있을 거라서 여기 위에 좀 찍어주고 천천히 합시다.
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?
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.
쟤 내 버프 시작한 건가? 아니지. 그냥 레드 레드 동선이지. 일단은 올라가 보죠. 레드 체크를 안 하기는 했어가지고 모르겠네. 레드시 받은 것 같았는데. 이거는 top을 살짝 봐줘야겠다. Top 살짝 봐주고 라인은 같이 푸시해주죠.
비키라고요.
킬 먹었으니까 라인은 얌전하게 양보하고. <clears throat> 8개. 아무것도 안 먹었다는 거니까 그냥 평범하게 바위게부터 먹으면서 천천히 봅시다. 좀 갱각을 많이 나올 때는 뽀삐가 갱갱하기 나쁘지 않아서 갱 봐주면서 하시는 게 좀 좋기는 좋아요. 이게 블루도 살아있고 하긴 한데 블루 같은 경우에는 먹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. 뭐야 안 보였어 방금. 버그냐? 그냥 바위게 대충 따고
숨어 다니시.
그냥 평타한데 레드 패시브 평타라서 은근히 좀 아파요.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시야 장악해놓고 위쪽 올라올 거라고 좀 찍어주고 바위게 바위게 동선.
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.
썩을. 그리고 bottom 한번 띄워줍시다.
믿던가요?
이런 느낌으로. 그 다음에 라인 밀게 하고 저는 이제 다이브각 좀 받을 준비하죠. 감전 없기 때문에 솔 다이브는 좀 애매하긴 한데 패시브로 일단 진만 끊어주고
제 맛을 보여드릴게요.
벽궁각 나오면 살짝 바로 욕심나긴 하는데 좀만 참자. 다 왔거든요.
조심하세요.
또링 이렇게 먹어주고. 아, 용 2마리 이상 먹기 미션 10,000원 확인했습니다.
좋아.
고맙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좀 이제 갱 적절하게 보면서 게임을 꽤 좋게 터뜨릴 수 있죠.
정말 전
파이어골렘님 또 감사합니다.
잠깐, 여기 왜 돌아왔더라?
그 다음에 집에 가서 밤이사 하고 핑크랑 렌즈 바꾸고 출발. 뽀삐가 좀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갱이나 뭐 다이브에 좀 좋은 편이라서 좀 이런 거 잘 활용하면서 하면 좋을 수 있어요.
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?
근데 이건 얘네가 이제 무리하면서 이제 역으로 손해보는 그림이 된 건데 뭐 이 정도는 그냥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해야지 뭐.
저리 비켜!
방패맛 어때요?
그냥 그러려니 하고 bottom을 그냥 이왕 판 거 조금 더 파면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망치 간다!
일단 뭐 매날리기나 저런 거에 아직 걸리지 않았고 상대방 용 치는 것 같네, 느낌이.
아, 그래요. 일이 좀 피곤했어요.
용 치는 냄새 나는데 치고 있진 않네요.
이런.
핑크와도 바꿔봤고
정말 힘드네요.
일단은 블루부터 먹으면서 천천히 하죠. 자기 레드 내 레드 동선을 밟았네. 다음 거 줄게. 미안하다.
가끔은 직접 해결할 일도 있죠.
<clears throat> 이쪽을 좀 배회합시다. 바에게도 나올 타이밍이고 이쪽에 지금 상대방 6렙도 좀 빨리 지키는 타이밍이라서. 용미션이 있어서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참고로 말하면 bottom을 팔 생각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예요.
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꼼짝 마요.
와, 저쪽으로 갔어. 씨, 미친.
전자 상태 100%. 이게 최고겠죠? 공격 그만!
나라 나 꺼내줘. 와, 야, 저기에서 잔나가 저쪽으로 간다고? 허허,
그 자체네요.
너무 예상했는데 좀 위험하다.
한판 겨뤄보겠는데요?
이거 상대방이 전령 가가지고
망치가 좋대요. 방패 맛을 보여드릴게요.
저는 이거 쳐야 돼요. 어쩔 수 없어 지금. 조금 아쉬웠다.
오늘은 어림없어!
호응이라도 괜찮았으면은 잡긴 잡았을 텐데 다.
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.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.
그래도 막 계속 그 피즈를 bottom 쪽으로 부르고 있는데 손해는 안 보고 있으니까 뭐 나쁠 건 없긴 하네. 여기 있을 거야 상대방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걸 체크 안 해? bottom이 결국은 죽었고
방패맛 어때요?
좋지 않네. 일단 집탄 잡자. 집탄 잡고 재벌거인 완성시키고 신발 사고. 마스터이가 킬 먹어서 좀 기분은 좋긴 하겠네요 지금.
딱 봐도 제 망치랑 잘 어울리겠죠? 제가요?
그 다음에 집에서 이렇게 포션 먹으면은 회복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갈 수 있기는 해요.
영웅이라고요? 말도 안 돼요.
이게 top이 왜 이렇게 되냐? bottom은 봐줘도 지고 top은 조금 아쉽고, 공도는 턴이라 채굴 하려고 하면은 벽궁 박으면서 좀 노려볼 수 있긴 하겠다.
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거기 가만히 있어요.
잘 가고 뭐 이런 식으로 노릴 수 있기는 하죠.
계신다면 여기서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 물러나세요!
잘 가라. <laughs> 좀 아쉽긴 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베이가가 일자로 왔으면 좋았는데 일자로 안 와서. 근데 이거 제압해줬기 때문에 그냥 개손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를 이용하려고 해도 네가 이렇게 돌았는데 내가 널 어떻게 이용하냐. <laughs> 이쪽으로 뛰면은 상대방이 이쪽으로 도망갈 수 있는 상황이라서 그건 안 되지. 만약에 베이가가 풀이 있었더라면은 이쪽으로 갈 수도 있긴 했죠.
다시 한번 해.
아무튼 손해는 손해. 천천히 합시다. 레네톤이 방금 근데 풀 쓰지 않았나? 내가 잘못 기억하나? 레네톤 풀 쓴 것 같은데. 이 못 쓰는 각이어가지고 풀 썼던 것 같은데 이제 살아본다고.
머리 닦기. 어때요? 갑자기 생각났어요.
자, 아무튼 천천히 하자.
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
마이가 선인피인가 템이?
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.
일단 전령 챙겨보죠. 마이가 자꾸 top동선 밟고 있어가지고 좀 생각이 많긴 한데 이게 시야 없는 거랑 상관없이 그냥 올 것 같긴 하거든요, 저 친구가. 이유를 모를 정도로 top동선 많이 밟길래 bottom 갔네. 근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어쩔 수 없지. 이러면은 살짝 마이 엔딩이 조금 보이긴 하는데요, 게임이.
영웅이 이렇게 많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?
왜 이렇게 빨리 빼 너는?
지금은 이런 걸 한번 해보죠 뭐.
아, 왜 안 와?
좋아요.
아, 답답해 죽겠네 진짜. <laughs> 그리고 bottom텔을 타냐? 아, 야, 궁 쓰는 거 봐라.
맞아요. 보기보다 더 무겁.
일단 조졌고. 이거는 좀 지는 게임 되긴 했네요.
안 될 말씀.
좀 지는 게임 되긴 했네.
그래요. 수레를 하나 끌고 다니면 참 편하겠어요. 제 맛을 보여드리죠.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
<clears throat> 우리 라이너 성님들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
걸어야 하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똑딱하고 잡아주고.
도움이죠?
<clears throat> 저 친구가 너무 방금 건방졌어.
포탑 소멸됩니다.
벽궁각을 대놓고 주고 있어가지고 좀 많이 건방졌어요.
좋네요. 딱 영웅에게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. 절대 제 망치를 화나게 해선 안 돼요.
뽀삐가 좀 이런 느낌이 있어요. 잘하면 좀 좋아. 게임이 이기기 힘들어 보인다는 게 좀 문제긴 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일단은 처리하고 그 다음에 용을 챙깁시다. 네, 쟤네 마스터이도 못하긴 한다.
저리 가요!
가갑이랑 뭐 얼심 뭐 이런 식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네요. 조금. 이게 결국은
망치 간다!
마스터이를 처리해야 되는 그림이라서
조심하시죠. 우와!
그게 조금 문제기는 해.
조심하시죠.
그 다음에 확실하게 라이너 실력 차이가 눈에 보인다는 거, bottom도 그렇고 미드도 그렇고 top도 그렇고, 이게 지금 이 게임에서 좀 문제기는 문제예요.
가끔은 직접 해결할 때가 있죠.
이게 안 닿냐? 아, 파이어골렘님 대신 성공 눌러주셨네요.
미션 성공.
감사합니다. 미션 만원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요. 제가 이따 게임 끝나고 놀라고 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미션도 좀 해자 미션이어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아무튼 천천히 보자.
제 맛을 보여드려요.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.
마스터이라서 더더욱 얘네가 막 함부로 막 움직이면 안 되긴 하는데, 아, 잡고 싶다.
현재 상태 체크!
도와주면 원큐긴 한데
최고겠죠? 내려주시죠!
일단 이렇게 해놓고 위로 뛰어야겠다. 어우, 야, 이게 안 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싸워보죠?
이게 안 되는 줄 알았네. <laughs> 야, 뭐야, 방금 이게 안 돼? 할 뻔했어요. 이거 근데 방금 마스터이 베이가가 잘라준 거 되게 컸다. 저거 아니었으면은 방금 싸움 장담 안 못했는데. 오, 좋았어.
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휘두를 뿐이죠.
아, 저 진짜 저 녀석 저거.
저리 비켜!
죽여.
사라집니다.
됐고.
못 잡아요.
이거는 마스터이 오고 있어가지고 베이가 사건의 지평선 돌 때까지 그냥 쭉 빠져야 돼요. 조졌다. 빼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영웅이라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요.
피주금 맞아버리면서 뭐 굴러갈 수밖에 없는 구도가 되긴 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쫓죠? <clears throat>
주인을
네, 좀 선 넘었죠 지금.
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
제가 W도 남겨놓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되는 각이었는데. 오케이, 좋고 저는 전령으로 바로.
그 맛을 보여드리죠. 물러나세요!
이렇게 보면은 뽀삐 굉장히 좋아 보이지 않아요?
여기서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
진짜 이 벽 있는 정글 교전이 진짜 세 보이지 않습니까? <clears throat> 이게 큰 장점이에요. 벽 있는 정글 교전 쪽에서 <clears throat> 벽궁이랑 이제 퍼뎀 막 이런 것들을 편안하게 맞추면서 싸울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도
세 갈래로 스타팅. 갑자기 생각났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져갈 수 있는 이득이 꽤 많기는 하죠. 다음 용이 35초니까 다음 용각 보고 핑크와드 제거만 해놓고, 자, 가압 가고 쿨감도 좀 땡기면 좋긴 해서 뭐 얼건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, 뭐 트포 잘 껐을 때 그런 거 올려주면 딜도 충분해주고 되게 좋기는 좋은데, 지금은 뭐 그렇게 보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이제 뭐 얼심 같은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뭐 영광 같은 거 보면서 이니시 빡세게 거는 것도 괜찮아요.
영웅을 찾아 떠나보죠.
이 정도 템트리가 고민되는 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얼심으로 보도록 할게요.
했어요.
얼심으로 이제 쿨감도 맞출 수 있는 데다가 좀 이제 공속 같은 거 좀 깎아주는 게 은근히 괜찮긴 하니까 얼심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심 가는 중이고, 이거 마스터힐은 가능하면은 원콤에 보낼 수 있는 상황 아니면은 궁을 날려버리는 쪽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기는 좋아요. 그거 항상 생각을 해야 돼. 아, 내가 원콤 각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에는 날려버리는 궁을 써야겠구나. 사고 쳤네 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사고뭉치들 진짜.
전장의 지배자.
이거는 궁 빠진 거 아니까 그냥 깔끔하게 죽여버리고.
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.
쟤는 왜 저렇게 깔았냐? 너무 반사적으로 깔았는데. 찬찬히 보죠. 아이템들도 찬찬히 보면서.
저리 가요! 맞아요.
피즈가 적당히 크고 있긴 한데 제 마저템을 안 가는 거는 마저템을 가게 되면 저 마스터의 딜이 감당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럴 바에는 그냥 차라리 그냥 물방템 위주로 돌리고, 어차피 피즈가 날 노리는 것 자체가 잘못된 플레이니까 그쪽은 신경 안 쓰는 쪽을 보는 거지.
조심하시죠. 이렇게 휘두르는 게 안 맞고 되겠어요?
터지면서 먹을 수 있고. 그래도 피즈랑 1대1은 제가 개발할 수 있긴 하네요.
날 지나칠 순 없죠.
뭐하냐?
그래요.
많이 놀랬어?
소리를 하나 끌고
<laughs> 괜찮아요? 많이 놀랬어요? <laughs> 피즈 노궁. 얘 진짜 화들짝 놀랬네.
정말 남들 두 배는 벌어야 하죠.
천천히 봅시다.
망치가 너무 좋아한다고요?
얘가 no spell.
무슨 의미죠?
이거 뚫어도 돼. 마스터이 들어오면 날리는 쪽으로 볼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그래요. 입이 좀 했어요.
이게 또 피즈공도 빼놓은 상황이니까 <clears throat> 딱히 위협적일 게 없어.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근데 여기에서는 바론을 치는 게 애매한 게 바론 쪽은 조금 너무 좁아요, 여기가. 그래서 피즈궁이나 이런 거에 대박 날 수 있어서. 잠깐만, 이거 몰래 쳐보자. 여길 노리자.
가끔은 그렇게 빨리 주죠. 좋아.
궁은 최대한 아껴놓으면 돼요. 궁 끊겼고. 이거 풀 쓰면서 바로 벽궁 받고 바론.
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.
이거는 지금 마스터이 자른 상태에다가 뭐 상대방 궁도 다 빠졌고 해서 그냥 바론 치면 돼요. 망설일 이유가 없다. 바론 먹고 이제 다음 용까지 연결하면서 4용까지도 깔끔하게 갈 수 있는 그림. 이제 얼심 가고 난 이후에는 마저템 올려줘야죠.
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?
이 이후 상황에서는 마저템, 핑크와드 팔고 루비 수정.
정말 로맨스 그 자체네요.
가고일 같은 것도 좋긴 한데 굳이 가고일 갈 필요 없어 보이니까 가고일 가지 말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보도록 하죠. 이제 bottom 쪽으로 보면서 bottom 밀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? 제 망치도 좋대요.
막으면서 밀고. 용은 나오면서 먹어도 되고 미리 먹어도 돼. 그러니까 선택지야. 기다려. 잘 가라. 어디 마스터이 주제에 건방지게.
들어가라. <laughs> 그냥 깔끔한 연계죠. 스킬 연계.
있어요.
어차피 용은 나가면서 먹으면 되니까 진짜로. 그냥 바론 버프 있을 때 쭉쭉 밀면서 압박하면 돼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약간 이 뽀삐의 강력함 엄청나지.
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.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 왜 죽었냐.
포탑을
여기까지만 밀고 용으로 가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용으로. 말은 그냥 죽어라 안 들어요. 벽공이 좀 매서웠죠? 여기에서 바로 끝내려고 안 해도 돼요. 오히려 이렇게 하다가 비벼지는 게 더 짜증나. 그러니까 그냥 안정적으로 용 가서 용 챙겨주면 돼요.
에이, 말도 안 돼요.
안정적으로 용으로. 띵. 이러면 이제 4용까지 딱 챙기면서 안정감 뿜뿜이지.
제 맛을 보여드릴게요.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느낌.
이건 얘 먹게 하고 치탐 잡고. 만능의 두가.
망치랑 정말 잘 어울리겠어요?
풀감을 미리 땡길 수 있게 점화석을 사서 움직일까? 근데 40원이라 좀 오래 기다려야 되긴 하는데 이게 먹고 올걸. <laughs> 뽀삐 뭐냐, 뽀삐래? 소라카 있어도 정령 영상이 개꿀이라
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
조금만 기다릴게요. 이게 안정적으로 볼 거면은 3억제기를 보는 거고, 안정성은 개나조나 할 거면은 그냥 가가지고 힘으로 밀어버리는 거예요. 근데 힘으로 미는 거보다 솔직히 안정적으로 보는 게 나는 좋은 것 같아.
손갈래로 머리 닦기? 어때요? 갑자기 생각났어요.
미드는 잘하고 있긴 한데 top bottom이 너무 불안해요. 그래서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하고 당당해야죠.
서렌 GG. 자, 여러분들 뽀삐였습니다. 뽀삐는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여러분들도 잘 하실 수 있어요.